후지필름에서 얼마 전 다양한 라인업의 쌍안경을 출시했습니다. 쌍안경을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면 좋을지, 사용하면 어떤 점이 좋을지 궁금하실 만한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쌍안경은 예전부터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어 왔습니다. 항해와 탐험, 수렵을 비롯해 지리와 생태 등의 학술용으로도 쓰이는 데다가 군대에서도 쓰이고 있습니다. 그런 필요에 의한 용도를 제외하고서라도 쌍안경은 아주 매력적인 물건입니다. 쌍안경은 두 눈을 사용해 풍부한 입체감을 가지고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쌍안경은 풍경을 감상하는 용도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는 물건인데 보고자 하는 대상을 정해볼 수도 있습니다. 만나기 힘든 야생동물들을 찾는 방법도 있지만 주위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 새의 모습들을 관찰해 볼 수도 있습니다. 탐조는 쌍안경 애호가들이 가장 사랑하는 쌍안경 사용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밤하늘의 별들을 볼 수도 있습니다. 밤하늘에 떠있는 별들 그 자체를 보며 감상하는 용도로는 천체망원경보다 쌍안경이 최적입니다. 쌍안경을 통하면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던 셀 수 없을 만큼 수많은 별들이 빼곡히 하늘을 덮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경기장과 공연장에서 사용을 한다면 좋아하는 스타의 얼굴을 바로 앞에서 보는 경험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광학기기로서 쌍안경은 우수한 광학적 설계와 소재 그리고 다양한 기술들이 합쳐져야 우수하다는 평가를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일반 유저들이 그러한 기술적 부분을 검증하는 것은 사실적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다만 쌍안경을 선택하면서 두 가지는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렌즈의 코팅입니다. 코팅은 빛이 렌즈에 닿는 순간 발생하는 난반사와 손실이 일어나는 것을 방지하고 자외선을 감소시키는 등의 여러 광학적 오류를 수정하는 역할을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때문에 코팅이 렌즈와 프리즘에 적재적소에 적용이 되어 있는지를 살펴보고 후지논의 EBC 코팅처럼 검증을 거친 코팅이 이루어진 쌍안경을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쌍안경은 렌즈의 설계와 배치를 위한 정밀함을 갖추고 내부의 기밀이 유지될 수 있을 만한 신뢰할 수 있는 만듦새를 지녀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촉감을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제대로 만들어진 쌍안경은 표면의 감촉과 초점링 등의 조작감 등에서부터 손안에서 느껴지는 밀도와 단단함까지 신뢰감을 주기 마련입니다. 제대로 만들어진 제품인지에 관한 검증을 스펙에만 의존할 것이 아니라 쌍안경은 감성을 자극하는 도구인 만큼 직접 손끝으로부터 느껴보고 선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설픈 쌍안경은 단순히 성능이 좋지 못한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시력에 손상을 입힐지도 모를 위험성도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가의 쌍안경이 아니더라도 제대로 만들어진 쌍안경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며 그게 바로 좋은 쌍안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배율과 구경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합니다. 배율은 사물이 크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가깝게 보이냐를 의미합니다. 10배율의 쌍안경은 10배 가깝게 보인다는 것이지 10배 크게 보인다는 것과는 의미가 다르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구경은 대물렌즈의 크기를 뜻합니다. 쌍안경도 대물렌즈의 크기가 크면 빛을 많이 받아들여 화질의 향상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광학의 기본 물리법칙을 벗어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대물렌즈의 구경이 커질수록 크고 무거워집니다. 여기에 사출동공도 고려해야 합니다. 사출동공은 대물렌즈로 들어온 빛을 얼마나 많이 접안 렌즈까지 가지고 오느냐를 뜻하는데, 일반적으로 구경을 배율로 나누면 됩니다. 우리 눈은 어둠 속에서 동공의 크기가 약 7mm가량이 됩니다. 때문에 사출동공의 크기가 7mm에 가까우면 손실 없이 빛을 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만 동공의 크기가 줄어드는 낮 시간에 사용할 쌍안경의 사출동공이 7mm에 가까울 필요는 없습니다. 예로 10배율의 70mm 구경의 쌍안경은 사출동공이 7mm로 밝아서 야간에도 빛의 손실 없이 밝은 이미지를 볼 수 있지만 무게는 2kg에 육박하게 됩니다. 12배율의 28mm 구경의 쌍안경은 사출동공이 2.3mm 남짓이지만 한 손에 쥐어지는 크기와 무게로 주간에 휴대하고 활동하기에는 불편함이 없습니다. 사출동공은 쌍안경의 배율과 구경에서 시작해서 크기와 무게까지 상관관계를 가지기 때문에 여행에 사용할 쌍안경에 큰 사출동공을 고집한다던가 야간에 사용할 쌍안경에 휴대성을 고집한다던가 하지 않고 용도에 맞는 적절한 밸런스 지점을 찾아내는 것이 쌍안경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중요합니다. 쌍안경은 대체로 가운데 부분을 접고 펴는 것으로 접안 렌즈와 닿는 눈과 눈 사이의 거리를 조절하는 안폭 조절이 가능합니다. 아이컵도 조절해보세요. 쌍안경을 통해 들어온 빛은 접안 렌즈를 지나 눈이 위치할 곳에 상이 맺히며 그 지점을 아이 릴리프라고 합니다.
아이컵은 그 아이 릴리프에 눈이 위치하도록 해줍니다. 아이컵은 돌려서 뺀다거나 접혀있는 것을 펼치면 되는데, 안경 사용자들의 경우 아이컵을 집어넣거나 접어서 짧게 만들어 사용하면 됩니다. 다음은 초점을 맞추면 됩니다. 쌍안경은 두 가지 초점 조절 방식을 사용합니다. 센트럴 포커싱을 줄여 CF 방식이라고 부르는 중앙 초점 방식은 하나의 초점 링으로 양쪽 모두의 초점을 한 번에 맞추는 방식입니다. 조작감이 우수하기 때문에 초점을 자주 변화시키는 경우에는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CF 방식의 경우 사용하기에 앞서 오른쪽 눈을 감고 왼쪽 눈으로 중앙 초점 링으로 초점을 맞추고, 다음은 왼쪽 눈을 감아 오른쪽 시도 조절 레버를 조작하여 양쪽 눈의 시력 차이를 조절하여 사용을 합니다. Individual focusing을 줄여 IF 방식이라고 부르는 개별 초점 방식은 양쪽의 초점을 따로 맞추는 방식입니다. IF 방식은 내부의 기밀을 유지하는 설계에 유리하며 한 지점이나 원거리를 위주로 관찰하기에 적합한 방식입니다. 몇몇 분들에게는 쌍안경이라는 도구가 생소하게 느껴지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이야기가 쌍안경에 관련하여 쉽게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